안녕하십니까. 우리 대백이 블랙탄이 아니고 보니까 이게 이제 호피 다리하고 옆에 호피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외할매가 호피다 보니까 무늬가 이제 블랙탄 쪽이 아니고 호피가 들어가 있네요. 어우, 요만할 때도 으르렁 대고 으르렁 으르렁. 제돌이 대백이. <laughs> 어우, 이 자식 이것도 한포스 하네. 눈이 막, 어휴, 이거 새끼인데도 눈이, 어휴. 이제 거의 한 50일 정도 됐을 겁니다. 이제 한 50일. 예. 대백이는 할배가 저쪽에 태백입니다. 태백이. 예. 우람하게 생긴 태백이가 대백이 조부견인데, 야도 뭐 나름, 예, 일단 조금 뼈가 굵습니다. 뼈가. 제가 요 친구들은 키아 올리려고, 예, 하고 있습니다. 대백이 형제간들 두 아이는 제가 이제 무료 분양해 가지고 보냈고요. 이 친구는 제가 키아 올리 보려 그럽니다. 그 태백이 피가 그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발에 양말은 좀 신었지만 좀 무늬 좋은 암컷하고 궁합을 맞추면 이 친구 이제 전체적인 밸런스하고 뼈, 예, 그러고 이제 대백이 아빠 와룡이가 눈에 안색이 엄청 좋거든요. 이제 그런 거 고려해 가지고 이 친구는 제가 키웁니다. 와, 어린 친구들도 벌써, 예? 어린 친구들도 벌써 이렇게 <laughs> 예? 여기는 우리 동네인데 네가 감히 이러고 있습니다. 아우. <laughs> 수컷들은 역시, 예, 역시 어릴 때부터 이러는데 나중에 다 성장하면 뭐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아침에 대백이 좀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